안녕하세요. 매주 화요일에 찾아뵙는 화요일 변호사 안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퇴직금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볼까 하는데요. 퇴직금은 퇴직하고 한번 받으면, 또는 퇴직연금 제도를 운영하는 회사라면 퇴직연금 계좌에 매달 들어오니까 그거 받고 퇴직하면 끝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뭐 실제 그렇게 운영되는 경우가 많이 있겠죠. 근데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닙니다. 경우에 따라서 임금이 늘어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임금을 추가로 청구할 수 있으면 연동해서 퇴직금도 추가로 청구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을 저희가 진행했던 사례 중심으로 핵심적인 부분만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퇴직금을 지급하는 요건, 뭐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 가끔 혼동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퇴직금은 일 년 이상 재직했다면 누구라도, 그것이 아르바이트든 정규직이든 임시직이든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다 지급해야 되고, 다만 일주 평균 열다섯 시간 이상 근로를 해야 된다는 거, 이것은 꼭 지켜줘야 되는데, 지금 현 정부에서는 일 년 이상 재직 기간을 한 삼 개월 정도로 낮춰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법 개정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현 시점에서는 일 년 이상 재직한 근로자에게 지급한다 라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또한 퇴직금을 지급하는 방식도 두 가지가 있는데, 많은 사업장에서 이미 퇴직연금 계좌, 즉 아이알피로 지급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고 경우에 따라서 퇴직금으로 지급하는 경우도 여전히 있죠. 근데 몇 년 전에 이것도 법이 개정돼서 예전처럼 임금 지급하는 방식으로 퇴직할 때 그냥 지급하면 되는 것이 아니고, 근로자가 퇴직 시점에 개설해 놓은 아이알피 계좌로 지급해 줘야만 된다는 거예요. 예전처럼 평소 지급하던 근로자의 그냥 임금 계좌로 지급하면 안 된다는 거, 이것은 꼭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근로자가 퇴직하는 경우에 퇴직연금제도를 운영하는 회사라면 매달 금융기관에 납부한 퇴직연금으로, 또는 퇴직일시금을 지급하는 회사라면 퇴직할 때 퇴직금을 지급하면 될 것 같은데, 가끔 근로자가 재직 중에 또는 퇴직해서 임금을 추가로 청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임금이 추가됐기 때문에 거기에 연동해서 퇴직금 산정도 다시 돼야 되고, 당연히 퇴직금도 추가로 청구할 수 있는 상황이 발생되는 것이죠. 저희 법인에서 진행했던 여러 사건 중에서 대표적인 사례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그 첫 번째가 휴게 시간을 정해놓긴 했는데 실제로 나는 휴게 시간을 부여받지 못했다. 그래서 계속 일을 했다. 그러니까 그 시간만큼 임금을 더 달라, 이렇게 청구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뭐 주휴수당이나 연차수당을 제대로 지급받지 못했다. 그러니까 지급받지 못한 주휴수당 또는 연차수당을 어, 달라 라고 하면서 특히 퇴직자들 분들이 이렇게 추가로 청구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재직 시에 제대로 임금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임금을 추가로 청구하시는 것은 당연하고, 임금이 추가로 더 올라갔기 때문에 연동해서 퇴직금도 다시 산정돼야 되고 추가로 퇴직금을 지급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죠. 또 하나 저희 법인에서 아주 대표적으로 처리하고 있는 사건 중에 통상임금의 범위를 가지고 다투는 경우가 왕왕 있는데, 그렇게 통상임금의 범위를 가지고 다투어서 통상임금에 산입돼야 되는 항목이 늘어났다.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지급했던 각종의 수당들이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전체 임금이 올라가기 때문에 퇴직금 산정 방식도 다시 돼야 되고 퇴직금을 추가로 지급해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가끔 일심을 다른 변호사님에게 맡기고 항소심을 저희 법인에 와서 맡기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의 사건 기록을 쭉 들여다보면 받지 못한 각각 수당들은 잘 계산해서 청구하고 있는데 정작 그것과 연동해서 추가로 청구했어야 되는 퇴직금을 청구하지 않는 경우들이 왕왕 있습니다. 저희가 당연히 항소심에서 다시 계산해서 청구해서 결론적으로는 큰 손해 없이 진행해드리고는 있는데 처음부터 일심을 진행할 당시부터 꼼꼼하게 따져서 진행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는 사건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임금을 추가로 청구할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해서 퇴직금까지 추가로 청구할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 사업장에서 퇴직급여 제도 중에서 퇴직연금 제도를 운영하는 사업장인 경우에는 임금을 추가로 청구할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해서 퇴직금도 추가로 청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한 경우가 있는데, 이런 상황은 퇴직금 제도를 운영하는 경우뿐만 아니라 퇴직연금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 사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퇴직연금 제도를 운영하면서 매달 금융기관에 납부했던 퇴직연금이 있을 텐데 그 연금도 다시 산정해야 되고 다시 산정해서 추가로 청구할 수 있는 연금이 있다면 퇴직연금도 추가 청구할 수 있다는 것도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퇴직금을 추가로 청구할 수 있다고 하니까 어떤 분들이 퇴직한 때로부터 한참 시간이 지난 다음에 오셔서 나 임금도 청구할 게 있고 거기에 따라서 퇴직금도 또 추가로 청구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주의할 것은 퇴직금은 퇴직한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청구해야만 되고 삼 년이 넘어서면 소멸시효 완성으로 더 이상 청구할 수가 없습니다. 이 점, 임금이든 퇴직금이든 퇴직한 날로부터 삼 년이 넘으면 절대 청구할 수 없다. 이런 점을 꼭꼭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그러면 퇴직연금은 어떻게 되는 거냐라고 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무슨 얘기냐 하면은 퇴직연금 제도는 퇴직일시금과는 다르게 만약 십 년을 재직했다 그러면 십 년 동안 계속 매달 회사가 금융기관에 납부를 해왔을 텐데 퇴직한 때로부터 삼 년 속에 들어가는 퇴직연금에 대해서만 추가로 청구할 수 있는 거 아니냐 라고 반문하시는 분들인데, 그건 아니고 법원에서도 다 인정하고 있듯이 퇴직연금의 경우에는 퇴직한 때로부터 삼 년 이내에 청구하기만 하면 퇴직연금 제도를 언제 시행했는지 상관없이 재직기간을 다 통산해서 추가 청구할 수 있다는 거, 어, 이 점은 꼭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퇴직금을 추가로 청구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재직자 또는 퇴직한 분들은 그럼 어떤 사항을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냐 하면, 우선 재직자분들의 경우에는 퇴직연금을 확인하셔야 될 텐데, 퇴직연금 역시도 전체 임금액을 기준으로 산정되기 때문에 통상임금의 범위를 먼저 살펴보셔야 됩니다. 통상임금에 들어가야 될 항목들이 제대로 다 들어가고 있는지, 그것을 기초로 각종의 수당들이 계산되고 있는지를 꼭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퇴직자분들의 경우에는 퇴직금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퇴직연금도 신경 쓰셔야 됩니다. 내가 재직하는 동안에 덜 받은 임금은 없는지, 아까 말씀드렸던 휴게 시간인데 사실은 휴게 시간을 보장받지 못했기 때문에 사실은 나는 근로를 제공한 거다, 그러니까 임금을 더 받아야 된다. 내지는 뭐 주휴수당이나 연차수당을 제대로 받지 못했다, 그러니까 나는 임금을 좀 더 받아야 된다 라고 하는 경우에도 결과적으로 어, 퇴직금까지 연동이 돼야 되는 것이고, 그와 별도로 또 내가 재직하는 동안에 통상임금이 제대로 다 산입이 됐는지 이런 것까지도 꼼꼼히 살펴보셔서 퇴직연금이라든지 퇴직금, 이게 내가 부족분은 없는지까지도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퇴직한 이후에 확인해 주시면 좋은 퇴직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퇴직금은 퇴직 시 한번 받았으면 끝이 아니라 재직할 당시에 받았을 때는 임금이 변동되거나 또는 통상임금의 범위가 달라지거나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언제든지 추가로 청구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